안녕하세요, 아라진입니다. 오늘 저녁에 뭐 좀 하다가 좀 늦은 시간에, 평소보다 <laughs> 늦은 시간에 나만의 닥터를 올립니다. 어쨌든 오늘 풀고 또 주무시겠습니다. 건강 꿀팁, 건강 퀴즈. 정답은 O입니다. 이코노미 클래스 증후군. 포인트 박스 열어주시고, 그 다음에 이거 보니까 친구 초대를 하면 네이버페이 500원을 무제한으로 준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만약에 가입 안 하신 분들은 제 거 링크 타고 가입하시고 본인 링크도 가족이나 친구들에게 전달하면 이렇게 네이버페이 500원을 무제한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. 더보기에 코드는 남겨놓겠습니다. 그 다음에 또 걷기 같은 클래스 원들 응원도 좀 해주면서 닥터캐시도 받고, 그 다음에 다른 계정도 역시나 5 맞죠? 이렇게 해서 포인트 박스 열어주시고 또 응원도 해주시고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도 부탁드려요.